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리플에 대한 호재들까지 터져나오고 있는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숨겨져 있던 리플 관련 이슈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그 전에 시장부터 좀 빠르게 살펴보면 신고가 랠리를 이어갔던 비트코인이 1억 5천 선에서 이렇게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이고, 그럼에도 여전히 거래량에 있어서 탄탄한 모습을 보이면서 미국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펀드인 ETF 순자산 규모가 처음으로 이 금펀드를 추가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그와 동시에 우리 리플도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해서 제가 이어서 리플과 관련해 차트 분석과 숨겨진 호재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은 밈코인까지도 제가 전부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최근 들어서 리플의 역대급 신규 자금이 투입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를 통해서 강세 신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실제로 가상자산 on-chain 데이터 분석업체 센티먼트는 트위터를 통해서 가상자산 평균 달러 투자 연령 지표를 이렇게 공개를 했고, 자, 여기서 평균 달러 투자 연령 지표란 무엇이냐? 자, 특정 가상자산에 투입된 달러 자금의 투입 기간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해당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 기존 보유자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새로운 자본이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다. 이런 점이 정말 상당히 중요한데, 자, 구체적으로 네트워크의 평균 달러 투자 연령이 내려간 것은 오래되고 정체된 지갑에 이 휴면 자산이 다시금 유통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또 동시에 네트워크의 활동이 증가했음을 알리는 지표라는 건데, 이 같은 지표는 과거에 지속적으로 이 강세장의 초기 신호로 작용을 해왔었기 때문에 올해 남은 기간 그리고 내년까지도 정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코인은 데이터가 이렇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기 어려운 지표들 중에서도 가장 신빙성 있는 자료를 토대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또 가장 눈여겨봐야 하는 부분이 바로 리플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왜 리플의 현물 가격에까지 엄청난 영향을 줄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만 해도 자그마치 한화로 286조 원 규모까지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막대한 시장에서 후발주자로 나선 리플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상당히 지배적인 상황인데요. 자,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USDT와 USDC가 시장의 무려 90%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리플이 점유율을 높일 수만 있다면 리플의 현물 가격은 정말 천정부지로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정통 금융과 가상자산과의 이 격차를 해소하는 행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리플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일 수가 있고, 지금 당장은 뭐 3,000원대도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는 사람들 굉장히 많지만 10,000원 단위로 빠르게 올라갈 날이 이제는 정말 머지 않았다는 건데요. 자, 리플이 자그마치 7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오르지 못하고 계속해서 눌려 있었기 때문에 에너지가 그만큼 응축이 되어 있었던 것이고, 때문에 그 어떠한 알트코인보다도 압도적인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던 1만원 라인 돌파가 정말 예상보다 빨라질 수가 있다는 건데, 자, 지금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올해 말 또는 1월경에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아니 뭐 한 달 만에 3배 이상을 어떻게 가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1,500원일 때 3,000원은 그냥 2주도 안 걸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진짜 며칠 걸리지도 않았었죠. 게다가 이 7년간 물려있던 무덤과도 같았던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이 신규 개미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황이고, 이제 리플은 못 가는 종목이 아니라 믿고 보는 든든한 종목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서 이제 뭐 고점이다, 리플 다 팔아라 이런 말하는 사람들 주변에 혹시나 계신다면 본인들 걱정이나 하라고 조심스럽게 언질해 주시고, 아마도 그렇게 겁주는 사람들 대부분 국내 주식시장에서 지금 손실 보고 배 아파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아직 진정한 불장은 시작도 안 했으니까요. 계속해서 제 영상 보시면서 수익 실현 라인만 잡아가시면 되겠고, 또 앞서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숨어있던 알트코인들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다음 급등이 나올 타자는 대체 누가 될까요? 해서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좀 준비해 봤는데, 자, 과거에 시바이누, 도지, 베이비 도지 등등 뭐 수많은 밈코인들 전부 다 놓치시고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면서 답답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 코인만큼은 혼자 먹기 죄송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아무런 거래량도 없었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하루 만에 27%가량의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심지어 이날도 보면 거래량 딱히 없었죠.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파는 사람이 없는 와중에 세력들은 계속해서 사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같은 상승 흐름이 나왔다는 건데, 자, 세력들이 바닥에서 코인을 모을 때 티 안 나게 모으는 것을 당연히 좋아하겠지만 이 시총이 작은 종목들은 그게 쉽지는 않겠죠. 이 코인 제가 정말 7년간의 노하우를 담은 기법을 통해서 포착된 그 수많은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역대 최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인데, 심지어 지금 인도네시아와 미국 쪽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그리고 국내 거래소까지 동시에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과거 시바이누가 10개월 만에 110만 배 올랐던 것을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자그마치 300만 배 이상의 상승이 예상이 되는 바로 그러한 코인인데요. 자, 벌써부터 일부 유사투자 업체들이 지금 이 종목을 알아내지도 못했으면서 비슷한 코인을 알려주겠다며 유료 리딩방 가입을 권유하고, 이제는 뭐 아예 대놓고 유사 코인을 알려줄 테니까 종목 비용만 달라는 등 이런 식으로 악질적인 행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저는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그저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하죠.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무료로 답장을 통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요즘 주변에 보면 20대, 30대 젊은 부자들 정말 많아졌죠. 뭐 주변에서는 저한테도 비슷한 소리를 하는데 결국에 지금은 노동력보다는 이렇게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이겠죠. 자, 앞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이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전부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참여 방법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429-4887번 해당 번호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신 뒤에 구글에서 이 종목 검색만 해보셔도 느낌이 딱 오실 텐데 자그마치 300만 배까지도 예상이 되는 그러한 코인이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많이도 말고 그냥 5만원, 10만원 정도만 딱 사 놓으셔서 이 종목 저 종목에 시달려 힘들어하지 마시고 인생 자체가 바뀔 만한 수익률 꼭 한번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구독자 무료 참여 이벤트를 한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불장인데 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거래하는지도 전혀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코인을 접하기 시작했을 때 단돈 10,000원도 내 돈 주고는 못 사겠다는 생각 솔직히 정말 많이 했었고, 막상 또 산다고 하더라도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아무거나 샀다가 전부 다 잃어본 기억도 있었는데, 자, 하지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굳이 이렇게 돈을 잃어가면서까지 경험하실 필요는 없다는 생각에 제가 재능 기부 차원에서 이렇게 무료 소통 채널을 통해서 코인에 대한 교육부터 또 실시간 종목들 추천해드리면서 매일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 또 아직은 뭔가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제휴를 맺어서 이렇게 투자 지원금까지 정말 넉넉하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제가 지급해드리는 이 투자 지원금만으로도 충분히 계좌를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역시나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이렇게 제 개인 번호죠. 010-2429-4887번, 010-2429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자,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주말 전혀 관계없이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코인을 시작하시는 방법부터 또 실시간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아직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을 위한 무료 투자 지원금까지 제가 정말 넉넉하게 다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문자 전송 딱 30초만 투자하셔서 지금 같은 불장에서 남들 다 버는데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크고 작은 수익 꼭 한번 벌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들, 돈이 되는 정보들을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